홍일점.
붉은 홍, 한일, 점점.
여러 남자 가운데 한 여자가 끼어 있음. 여럿 중에서 특별히 눈에 띄는 한 가지를 가리킬 때 쓰는 말이다.
송대의 유명한 정치가이자 문학가였던 왕안석의 석류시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다. 모두가 푸른빛 일색인 가운데 단 하나의 붉은 빛. 사람들의 마음에 봄의 정취를 일으키는 데는 꼭 그것이 많이 필요는 없으리라. 가득한 녹색 속에 홀로 북핀 한 송이 석류꽃의 아름다움이 봄철의 제일이라고 칭찬하고 있다. 당송 팔대가 중 한 사람인 왕안석은 어려서부터 시문에 탁월한 재능을 보였고 같은 고향 출신인 증공의 소개로 구양수에게 작품을 보여 진사에 급제했다. 그는 초기에는 지방관을 두루 역임했다가 모친상을 당하자 복상을 이유로 하여 수년 동안 강령에서 지냈다. 그 후 신종이 즉위하면서 그의 식견에 감탄한 나머지 불러다가 요직에 앉혔다.